전에 어떤 교회에서 태국의 선교사님을 지원을 하고 있어서 그 선교사님을 선교 현장을 보러 갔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권사님 한 분과 같이 둘이 가서 선교 현장을 보고 또 물품을 전달하고 그리고 정말로 열심히 선교하시는구나 그것을 확인하고 그래서 계속적으로 지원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돌아오는 헤어지는 공항에 선교사님이 배웅을 해줄 때 정말로 열심히 하시는 그러한 모습들 속에서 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선교하신 모습에 감동이 돼서 우리가 원래 정했던 선교비 이외에 정말 그 당시에 호주머니에 있었던 한국 돈까지 해서 탈탈 털어서 드리었던 그 일이 그 선교사님한테 너무 고마웠게 기억이 됐는지 그 뒤로 한 15년 이상이 흘렀지만 거의 20년이 되었지만 여전히 한 번도 그 뒤로는 만나지는 못했어도 계속적으로 연락을 주시면서 늘 자신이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를 함께 나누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볼 때에 그 선교사님도 수없이 많은 선교팀들을 만나보고 그렇게 해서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어떠한 정해진 선교비만 드리는 그것을 생각을 했겠지만 정말 내 마음으로 그러한 어려움들에 함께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싶다. 그러한 마음이 전달될 때에 정말 하나님의 그러한 마음이 함께 나눠지고 따뜻하게 그 역사들이 이어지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정말 신앙 속에서도 서로 협력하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그 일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24년 전에 약속해 주셨던 자손에 대한 언약이 실현되는 순간은 너무나 평범하기 때문에 오히려 낯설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어떤 기도하다가 이제 언약이 이루어지리라는 약속을 받은 것도 아니고 뭔가 이러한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고백하는 그러한 예배와 엄숙한 예식을 하는 중에서 그 성취가 구체적으로 예고되는 그러한 신비스러운 사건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이 더운 여름 한낮에 길에 지나가는 세 나그네와 같은 이들을 쫓아가서 자신의 장막으로 영접하는 지극 평범하고 일상적인 사건을 통해 아브라함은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있던 언약의 성취에 구체적인 때가 임박했음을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약속을 처음 받았던 창세기 12장이 오히려 더 신비스러운 장면으로 말씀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2장의 분위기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18장의 분위기는 우리가 언뜻 잘못 생각하면 뒤바뀐 게 아닌가. 오히려 처음 믿음의 역사를 시작하는 12장이 좀 평범한 상황 속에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그를 이제 만나 주시는 그러한 장면이 걸맞을 것 같고, 오히려 이제 신앙의 훈련을 많이 받은 18장에서는 보다 좀 뭔가 신비한 일이 일어나서 이제 네가 24년을 기다렸으니 하나님이 너에게 약속 이루어주겠다라고 하는 어떤 신비한 음성 속에서, 아, 그러면 이제 내년 이맘때 자손이 생긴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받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걸맞아 보이지만, 그러나 사실은 반대라는 것이죠. 믿음이 전혀 없는 것 같았던 12장은 오히려 직접 여호와 하나님이 처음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너는 너의 친척 본토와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하신 땅으로 가라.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신비스러움 속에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믿음의 훈련을 많이 겪고 24년이 흐른 18장은 마치 사람이 그저 그냥 일상적으로 찾아오듯이 세 사람이 찾아오고 그들이 대접을 받습니다. 똑같은 사람 사이의 일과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때까지는 아무런 어떤 영적인 신앙적인 말이 나오지 않고 대접을 잘 받은 후에야 비로소 그 세 사람이 입을 열어 말씀을 하십니다. 또 느닷없이 아내의 사라를 찾은 것입니다. 당시에 유목민들에서는 여인들이 옷을 다 가릴 정도로, 지금도 그렇지만 여인들이 또 방도 아주 깊숙이 찾을 수도 없을 정도로 그러한 장막 안쪽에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아내를 찾을 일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를 찾으면서 내년에 내가 다시 돌아올 때 그때에 이제 자식이 있으리라는 성취의 말씀을 하십니다.
뭔가 하나도 신비한 구석이 없는 것이죠. 그 가운데도 또 사라는 더 이 장면을 우스꽝스럽게 만드는 것은 장막문에 듣고 있다가 웃음소리가 밖으로 새 나올 정도. 너무나 일상적이고 그냥 코미디 같은 그러한 장면인 것입니다. 믿음의 훈련이 많이 겪을 때가 일상적이고 어떻게 보면 처음에가 신비한 것이죠. 신비할수록 믿음의 초보에 가깝고 일상 속에 생활 속에 평범한 일들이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맞이할수록 믿음이 성숙된 사람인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 믿음의 세계를 오해하는 사람 거꾸로 이해하죠. 믿음의 초보일 때는 신비한 일이 알 수도 없고 그것을 일어나지 않아. 오히려 믿음이 성숙해야만 신비한 일들도 만날 수 있어. 그런데 그렇게 주장하다가 신비주의로 이상하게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오히려 반대인 것입니다. 믿음이 성숙할수록 일상의 삶의 하나하나, 작은 것 하나하나, 바로 거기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이 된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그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무슨 비장한 결단을 하고 24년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그 어려운 역경을 뚫고 자신만의 어떠한 믿음을 보여주는 장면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뭐 작정 기도하고 나서 내년에 자손을 주신다 약속을 받은 게 아닙니다. 내 믿음을 좀 봐달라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는 쉽게 말하면 정말 느닷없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24년을 기다려온 그날을 은혜로 도적같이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언약의 성취와 복된 일이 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고, 그것을 위해 우리는 일상의 삶에 충실한 것. 누가 봐도 믿는 자로서의 그러한 삶의 모습 속에서 내 삶을 굳건하게 굳건하게 견실하게 이뤄나가는 거기에 믿음이 표현되고 담겨 있는 것이지, 내 믿음을 이렇게 오래 기다려온 내 기다림을 알아달라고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과 태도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대라고 생각하거든요. 주님, 제가 이렇게 기다리고 이렇게 내가 믿었는데 그러면 좀 주님께서 응답해 주셔야죠. 내 믿음을 인정해 주셔야죠. 그러면 뭔가 주님이 신비하게 나타나서 말씀해 주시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일상생활 속에서 내 삶이 흐트러지고 망가지고 무너지는 것, 남들이 볼 때 왜 저러고 있는가 싶은 그러한 일들을 추스리면서 굳건하게 삶을 견실하게 세워나갈 때 그 자리에서 주님은 응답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정말 매우 일상적인 장면에서 응답을 받는 것을 맞이했지만 그는 오히려 전혀 아무 일도 하지 아니하고 손 놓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아브라함은 삶의 한 복판에서 일상의 삶의 나그네를 대접하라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견고하게 실천하는 그러한 아주 내실 있는 삶으로 자신의 삶과 주변을 세우고 가꾸어 나갔던 것입니다. 손님들을 매우 겸손하게 머물도록 청하고 바로 사라에게 정성스러운 음식을 준비해달라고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나가는 객을 맞이하는 한 장면이지만 이 모습 속에 아브라함이 자신의 삶과 가정을 얼마나 복되게 가꾸고 지켜왔는지를 우리는 충분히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일상의 삶을 최선을 다하여 복되게 가꾸는 것이 바로 가장 신앙적인 행동이며 하나님의 언약을 확인하고 앞당기는 첩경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어떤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행위만을 통해서 표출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깝습니다. 나그네와 이방인을 환대하고 섬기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언제든지 실행할 수 있도록 늘 준비하는 그러할 정도로 영육적으로 견실하게 삶을 가꾸어 나가는 그 매일매일의 고난하지만 그러나 내가 누구보다도 넉넉하게 더 많은 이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내 자신의 삶을 챙겨나가고 세워나가고 때론 돌파해나가고 싸워나가는 바로 그 속에 우리의 믿음은 담겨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만일 여기서 아브라함이 난 이제 삶도 지치고 피곤하고 내 믿음도 응답되지 않고 그러니 나도 모르겠다. 뭐 지나가던 말던 내가 무슨 상관이냐. 날도 덥고 힘든데. 그러고서 장막문에서 그냥 멀뚱하게 바라만 봤다면, 그리고 와서 대접하는 것도 형식적으로 그저 그냥 있던 음식 주면서 얼른 드시고 가라 그러고, 자기는 그냥 그 모든 일들을 내버려 두고 다른 곳에 갔다면, 그러면 이 응답은 더 뒤로 늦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함께 그들을 대접하고 그들에게 삶을 보여주고 함께 나누는 바로 그것이 결코 비신앙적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은 그 안에서 표현될 정도로 아브라함은 그 단련을 위해 24년의 세월을 이제 하나님과 함께 신앙의 훈련을 받아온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융숭한 대접을 받은 그 일행이 비로소 이제 약속의 성취를 말씀하십니다. 그들도 하나님께서도 그 자리에서 아브라함의 그 행동하는 것, 말하는 것을 보면서 과연 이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이 약속을 이룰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다가 그가 비록 믿음적으로 신앙적인 모습의 대화가 아니었지만 그러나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일행을 대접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아브라함 속에 있는 믿음, 그 아주 우리의 인간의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것이죠. 이 사람이 지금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에 대해 말한 것 하나 없고 기도 제목을 말한 것도 없고 그냥 자기의 그러한 비록 응답은 없지만 그래도 내가 믿음으로 24년을 살면서 하나님 주신 복들에 감사하면서 그래도 지나가는 나그네를 정성을 다해서 환대하면서 자신의 삶을 이렇게 함께 나누고 더 은혜를 함께 끼치고자 하는 그 모습 속에 들어있는 믿음, 그 믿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아브라함은 그에게 이제 약속의 성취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어떠한 반응을 보입니까? 아브라함은 믿음 아멘으로 화답하지 못합니다. 그만큼 그 속에는 믿음은 연약해져 있었던 겁니다. 아멘으로 화답도 못할 만큼.
하나님, 정말로 이분들이 이 말씀 하시는데 이것이 정말입니까? 마음속에 의심이 처음엔 더 일었을지 모릅니다. 그만큼 믿음은 연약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에 대하여 아브라함은 수용하는 믿음입니다. 그것은 침묵으로 수용하는 믿음. 바로 이제 나도 잊어버리고 있었던, 느닷없이 대접했던 이들이 왜 내게 아내 사라를 찾고 또 자식의 이야기를 꺼내는가. 그러나 그 모든 상황을 수용하는 것이죠. 여기서 아브라함이 대접해 줬더니 왜 남의 속이나 긁고 가십니까? 그냥 빨리 가시오. 당신 나에 대해 뭘 안다고 그렇게 지금 사라를 찾고 왜 쓸데없는 일까지 그렇게 얘기하려 하십니까? 이랬다면 이 하나님의 평범함 속에 찾아오는 하나님의 은혜의 씨앗을 걷어차는 그러한 모습이 아브라함의 모습이었다면, 그러면 이 역사는 다시 망가지고 말았겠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연약해져 있지만, 아멘이라고 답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 진심 속에 있었던 그러한 오랜 기다림 속에서 그래도 말해주는 그 말씀 속에 그것을 깊이 마음에 새기는 바로 침묵으로 수용하는 이 믿음, 이 믿음만 있어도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진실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뭐 막 표현되고 믿음이 막 내가 간절한 거를 누가 알아주고 그게 믿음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여기서 아브라함이 이 사람들이 그 얘기를 했을 때 내가 얼마 기다렸는 줄 아십니까? 이런 말 한 게 아니에요. 이게 웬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지? 내가 믿음이 없잖아요, 사실은. 그것을 솔직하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에게 주어지는 이 상황 속에서 주시는 이 어떻게 보면 낯선 사람들의 이 말을 마음에 깊이 새기는 그것이 믿음이에요. 에휴, 뭘 알아. 그런 소리 하지 마. 하면서 자기 자신이 실제로 받아들이지를 못해. 그러면서 자기는 여전히 원하는 것 같아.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자기 속에는 내가 믿음이 없어, 의심하고 있어. 그런데도 말씀해 주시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죠. 진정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속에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 사라를 불러내고 그러함으로 그의 말씀을 같이 듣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들은 그 말씀을 믿고 그리고 함께 그 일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이지. 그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자기의 어떠한 것, 그것을 표현하고 나타내고 그래서 인정받고, 그것은 믿음이야. 오히려 일상의 삶 속에서 노력하는 거죠. 이제 아브라함은 그들의 말을 깊이 새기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잊어버리고 있었구나. 내가 포기하고 있었구나. 내 마음 한 곳에 접어두고 있구나. 다른 생각하고 있었구나. 이것을 분명히 깨닫고 다시 한번 이 사라와 함께 자신에게 주실 약속을 실행할 수 있는 길을 향해 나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믿음이었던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기도의 응답과 언약의 성취는 견실하게 일상을 갖고 나가는 것과 이러한 믿을 수 없을 것 같은 형편 속에서, 그리고 그때 주어지는 응답은 너무나 평범하고 일상적인 그러한 상황에서 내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수용하는 그러한 태도 속에서, 그리고 그 말씀을 진실로 마음에 새기고 내 삶을 어떻게 하면 바꿔나갈까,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 하면 내 삶을 변화시킬까 하는 그 삶에서의 변화를 통해서 바로 기도의 응답은 이루어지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일상의 삶을 통해 표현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 이것을 놓치고 있기 때문에 믿음 따로 삶 따로가 되는 그러한 모습 속에 많은 인들의 신앙이 오히려 세상 속에서는 제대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러한 참으로 어려운 상황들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누구보다도 융숭하게 손님을 대접하고 세상적으로도 누구보다도 인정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 안에 믿음이 표현되는 것이고 그 안에 진정한 내 삶의 변화가 오는 것이고 내 삶이 이제 다시금 새롭게 돼서 삶으로 신앙을 표현하고 간증하는 신앙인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로 그 길 속에서 약속의 성취는 어느 날 갑자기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그날은 도적같이 오는 것입니다.
아멘.
그저 우리의 일상의 삶의 작은 것을 다 그냥 어떻게 보면은 주저앉아 버리고 믿음만으로 내가 하나님께 가진 특별한 특신만으로 기도응답이 이루어지는 그 길은, 그것은 하나님이 오늘 말씀 중에 택하신 길은 아닌 것이죠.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진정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담겨 있는 것을 놓치지 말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삶을 세워나가고 그 속에서 작은 은혜 씨앗을 우리에게 주실 때 그것을 침묵으로 수용하는 바로 그 믿음, 그것이 곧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굉장히 대단한 믿음의 사람으로 착각하고 오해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은 뭐냐? 아무것도 없어요. 믿을 수 없을 것 같을 때 그냥 침묵한 것뿐이에요. 주님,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24년 기다렸고 100세가 다 되었습니다. 이제 뭐 더 되겠습니까? 그때 주님 말씀하신 거예요. 내년 이맘때 내게 자식을 낳으리라. 그것을 진정으로 놓치지 않고, 그것은 어떤 엄청난 음성으로 들려온 것이 아니에요. 지나가던 내가 잘 대접했던 그 사람이 나에게 해준 그 말을 놓치지 않고 그 말을 붙들 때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임박하는 그러한 은혜의 시점을 맞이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일상을 귀히 여기시고 내게 주신 하루하루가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리고 삶의 큰 무게와 짐들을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됩니다. 너무 무거운 짐이 있으면 그러면 이렇게 대접할 힘이 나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삶의 짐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것을 정확하게 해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작은 것 하나하나 풀어나갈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 더 큰 짐을 계속 계속 지고 나중에 주저앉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진정으로 하나님이 찾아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융숭한 대접은커녕 너무나 지쳐서 내가 당신 맞이할 수 없다고 하는 그 모습이 되지 말고 우리는 내 삶의 무거운 짐들을 하나하나 덜어나가는 그 길을 진정으로 걸어가는 우리의 신앙의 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참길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우리가 신앙 생활을 하는 것은 현실의 삶 속과 진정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은 우리의 일상을 통해 찾아오시고 그 일상의 삶 속에 우리가 도저히 믿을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의 이 믿음 없음을 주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내려놓을 때 주님은 은혜로 역사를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고 오늘도 충실하게 우리의 삶을 세워나가는 참된 신앙인들이 다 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일상의 삶 속에서 날마다 삶의 어려운 상황 속에 무거운 짐들을 덜어나가고 이제는 점점 삶을 굳건하게 신앙인으로서 이루고 갖고 나아가는 그 안에 우리의 믿음이 있음을 우리가 세상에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을 늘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